자, 오늘 일 부는 어, 천애명월도를 하도록 할게요. 오늘 천애명월도 신규 캐릭터가 나와가지고 오독 할까? 오독? 오독 아니면 신이 둘 중에 하나 고르고 싶은데 뭐 할지 고민되네. <laughs> 오도도독이 뭐야. 난 이게 더 마음에 드는데. 신이? 이거는 활을 많이 안 쏜다 했던가? 신이가 좀 간지나지 않아? 간지는?
패배.
일단 한번 이거 만들어보고 인게임 한번 봐보고 활을 너무 많이 안 쏘면 다른 거 한번 만들어볼게요. 어? 아이유 닮았다. 이대로도 예쁜데? 여기는 추천 커스터마이징이야. 이거는 원래 있는 추천 중에서 고르면 돼. 얜 좀 너무 무섭다. 얘는 애기인데 너무 무섭다. 어, 얘도 괜찮고. 얘는 너무 얘 그거 닮았다. 그 웹툰에 나오는 여자 주인공 왕자림 닮았다. 왕자림, 왕자림. 소니콘 닮았다고? 얘가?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.
결제하고 설치하러 갑니다.
아, 고맙습니다.
네? 무료라고요?
네, 무료예요.
완전 혜자잖아.
네, 무료예요. 무료로 즐길 수 있습니다. 무협 액션. 제가 직접 만들게요, 그냥. 얼굴 스타일 뭘로 하지? 고민되는데? 이게 제일 귀엽긴 한데 이게 제일 약간 소녀니까 귀엽게 만드는 게 좋지 않을까? 이거는 너무 너무 성숙하게 생겼어. 이것도 너무 너무 성숙하게 생겼어. 이게 좀 귀엽죠? 이게 좀 애기같이. 이걸로 해야겠어. 아, 머리 스타일도 바꾸고 잠깐만 커버 좀 해볼게. 눈이 너무 커. 난 이렇게 눈이 크지 않거든. 이렇게까지는. 보자. 코가 너무 작은가? 콧대. 난 이렇게? 근데 눈 사이랑 눈 사이가 너무 거리가 먼데? 아, 무슨 신동엽 씨 닮아요. 한 개도 안 닮았는데. 아, 근데 이렇게만 해도 예쁜데? 이렇게만 해도 귀여운데? 턱을 좀 집어넣을까? 볼살이 너무 많은가? 봐봐. 이렇게 해도 귀엽지 않아요? 나 닮았나? 나랑 좀 비교 좀 해보자. 보자. 안 닮은 것 같구만. 화장 좀 봐볼까? 아, 눈동자도 바꿀 수 있지, 참. 눈동자는 약간 무협 게임인데 반대로 약간 그렇게 해볼까? 서양 캐릭터처럼 약간 이렇게 파랗게 하고 머리 노랗게 하는 거야.
정답.
이것도 괜찮겠는데? 화장은 요즘 유행하는 화장으로 할까? 요즘 여러분 이렇게 눈 밑에 이렇게 칠하는 게 유행인 거 아세요? 약간 발그레하게 칠하는 게 좀 유행이에요. 그걸 저희가 어떻게 알아요? 아, 그래서 알려주잖아 내가. 한 이 정도? 아, 너무 진한가? 예쁜데 난 마음에 들긴 하는데 입술을 걸고 좀 연하게 하자. 음, 마음에 들어, 마음에 들어.
가스나 울다 왔나.
<laughs> 울다 온 게 아니고, 울다 온 게 아니고. 아, 일단 볼터치도 해야 돼. 볼터치도. 이건 약간 좀 너무 가, 가부키 같지, 이거는. 요즘 이렇게 화장하는 게 유행이에요, 여러분. 이렇게. 여기 이렇게 광대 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화장하는 게 좀 유행이거든. 아니, 내 다집이 아니고 진짜야. 진짜야. 요즘 진짜 이렇게 화장하는 게 유행임. 인스타 가봐봐. 인스타 가면 다 여자 저렇게 화장돼 있다니까. 일 번?
가스나 누구한테 뺨 맞고 왔나.
<laughs> 뺨이라니. 뺨이라니. 됐다. 약간 어떤 사연을 담고 있는 듯한 모습이야. 어때? 이 정도면? 나랑 똑같아요? 그래? 그 칭찬이야? 칭찬이지? 아, 왜? 제대로 평가해줘.
눈화장 지운 애나벨 같아요.
엔에프엘 아니야. 무슨 소리야. 이건 없겠지. 아! 누구냐? 아, 누구야? 아, 누구야? 이거 솔직히 이건 진짜 내 거야. 이거 내 건데 갖고 와, 빨리. 누구야? 아, 이거 솔직히 이거 가져가야 되는 사람은 진짜 이거 내 거 가져간 거야, 이거 진짜로. 아, 이거 신규 서버야, 이거 신규 서버. 신규 서버. 아! 갖고 와, 내 거 갖고 와, 빨리. 뭐야, 다 가져갔어. 아이!
십만 원에 조순달 팜.
아, 에바 무슨 십만 원이야. 이건 없겠지. 한번 들어가 보죠, 이거 일단.
We bop and skippity hop. I'm as happy as I can be. Whoa, boom, boom, and zippity zoom. Love is sweet, love is grand, works one.